자, 여러분은 간지TV와 함께 계십니다. 2월 11일 티머니 클랜리그 16강 A조 승자조인데, 자, 미클랜 Eros 클랜 4대4 팀베인 상황에서 현재 스코어 1대1 동점입니다. 아, 역시 세 번째에서도 저저전이 나온 상황에서, 자, 미클랜에서도 박지홍 선수라는 저그 카드가 나왔는데, 어떻게 좀 최형준 선수를 좀 노리고 나온 건지, 아니면 그냥 저저전을 위해서 나온 건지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Contemplating everything you ever said.
그냥 나온 건지, 아니면 뭐 최형준 선수를 노리고 나온 건지.
A different motive in your eyes, and now I'm out. See you later. I see your fantasy. You wanna make it a reality, paved in gold. See inside of our heads, yeah. Well, now that's over. I see you.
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자, 맞죠? 자, 미클랜 동맹. 자, 일단은 12시 진영이 이제 뭐, 박지홍 선수 진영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뭐 세 번 연속으로 이제 저저전이 나온 상황에서, 일단은 뭐 박지홍 선수가 어떤 뭘 보여줄지, 어쨌든 뭐 최형준 선수를 좀 저그전인 거를 노리고, 어쨌든 뭐 대표 쪽에서도 이렇게 결단을 내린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박지홍 선수가 뭔가를 좀 준비해왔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, 어떤 걸 준비해올지, 무난한 운영인지, 아니면 좀 뭐 어떤 전략적인 걸 준비해올지. 자, 그러면서 5시 진영, 자, 최형준 선수의 진영이죠. 앞경기에서 <clears throat> 뮤탈리스크 뭐 빌드에서부터 일단은 뭐 유리했기 때문에 뮤탈리스크 싸움에서도 뭐 전략적으로 뭐 컨트롤 싸움에서도 이겨서 뭐 지금 3세트까지 올라온 상황인데, 자, 양 선수 일단 overlord를 7시로 보내는 상황이에요. 네, 지금 자, 이러면서 앞마당 가져가요. 12조는 앞마당 spawning pool. 앞경기와 뭐 똑같은 빌드를 선택하는 지금, 자, 최형준 선수고, 박지홍 선수는 지금 빌드가, 자, 동일합니다. 자, 뭐 앞경기에서 뭐 방송을 봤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같은 빌드를 선택했거든요, 지금 양 선수가. 자, 이렇게 되면 뭐 순수 이제 누가 더 좀 더 드론을 째느냐, 아니면 뭐 컨트롤을 조금 더 해줄 수 있느냐, 이 싸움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, 지금 어쨌든 양 선수가 overlord를 7시로 보냈기 때문에 지금 정찰이 조금 안 되는 부분입니다. Overlord 이제 지금 앞마당을 확인할 것 같네요. 아, 이게 또 맵이 네오일렉트릭 서킷처럼 지금 최형준 선수가 앞경기와 또 똑같이 지금 좀 운이 안 따라주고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앞마당이 있는지 없는지를 또 이번에도 확인을 했습니다. 확인했네요. 예, 지금 노란색 점이 안 보여요. 빨간색 점이. 그러다 보니까 이제. 자, 어쨌든 뭐 일단 앞마당이 있는 거를 양 선수가 일단 확인했습니다. hatchery 똑같이 펴진 상황에서 빌드가 같다 보니까 뭐 오차도 없이 똑같이 펴진 상황이고, 아, 그래서 조금 차이가 나네요. 자, 뭐 일단 안전을, 취소 잘했어요. 좀 안전을 좀 취하는 박지홍 선수인데, 좀 방금 전에 sunken이 크로니클이 완성됐으면 조금 손해를 감수하고 시작하는 거였는데, 일단 다행히도 sunken colony는 뭐 크로니클이 완성이 안 되고 잘 취소했고요. 어쨌든 지금 빌드가 같기 때문에 larva 숫자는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sunken까지는 지금 지을 필요가 없죠. 이거는 상대가 뭐 12드론 앞마당이 없을 경우에는 조금 지어볼만 한데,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, 아니, 앞마당이 있기 때문에 성콜로니까지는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최형준 선수 앞경기와 똑같이 좀 가스를 좀 빠르게 가거든요. 아, 근데 박지홍 선수 지지 않고, 아, 이거 방송 본 것 같은데요? 가스 빠르게 먹는 거 지금 똑같이 지금 빠르게 지금 찍고 있어요. 양 선수가 또 이제 눈치 싸움으로 이제 저글링 첫 저글링 나왔어요, 지금. 6저글링 나왔고, 야, 이거 과감한 수 던졌어요, 지금. 박지홍 선수가 지금 sunken으로 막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only 드론만 지금 찍고 있거든요. 아, 근데 지금 이것도 최형준 이것도 잘 파고 들었어요. 자, sunken, sunken, sunken 바로 뺐거든요. 드론, 드론, 드론. 자, 못 올라가게 막아야 되는 상황에서, 자, 와, 이거 지금 막혔어요. 그럼 뭐가 됩니까? 이러면 지금 발업도 안 찍은 박지홍 선수가 드론 숫자도 많고 가스도 100이 좀 더 이득이에요. 아, 이분 누구냐, 사태님 매니저, 아니, 방에서 좀 많이 보신 분인데, 자, 그냥 매니저 드릴게요. 자, 오, 자, 과감한 수 또 던졌습니다. 지금 드론을 많이 찍다 보니까 자원줄이 많이 남다 보니까 일단 3 hatchery까지 올려놓은 상황인데, 이러면 또 뮤탈 저글링을 좀 더 많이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는 건 박지홍 선수입니다. 반면에 이제 이쪽은 2 hatchery. 와, 이것도 봤어요.
상대가 지금 저글링이 나온데, 저글링이 나온다. 근데 지금 또 이거 양쪽! 아, 드론 한 개 잡힌 상황에서 두 기, 세 기. 자, 3처리까지 지금 확인했고, 또 본질적으로 좀 더 괴롭혀주는, 자, 최형준 선수예요. 여기서 조금 드론 3개 잡으면서 조금 이득 봤죠? 좀 더 봐야 됩니다. 지금 상대가 지금 3 hatchery이기 때문에 드론 복구도 좀 더 원활해요. larva 숫자가 좀 더 많거든요. hatchery 하나 더. 자, 3 hatchery까지 올라오는 거 봤기 때문에 자신은 이제 뭐 멀티 쪽에다가 hatchery 하나 좀 더 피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좀 일단은 본진에는 드론 피해가 없었지만 일단 뭐 드론 앞마당 쪽에서 3개 잡힌 건 사실이에요. 자, overlord scourge를 일단 먼저 정찰해주는, 자, 박지홍 선수예요. 좀 더 꼼꼼한 면이 있죠. 아니 근데 조금 더 많이 좀 과감한 플레이 선택했어요. 3 hatchery 이게 좀 웬만해서 잘 선택하지 않는 빌드인데 지금 상대가 빌드가 같다 보니까 좀 더 드론을 째주고 앞마당 이제 sunken으로 수비하면서 드론을 좀 째주고 이제 3 hatchery까지 올렸거든요. 어쨌든 일단은 hatchery가 하나 더 많은 건 지금 박지홍 선수인데, 자, 최형준 지금 와, 너무나도 지금 날카롭게 잘 파고들었어요. 와, 지금 scourge도 지금 한 방도 안 부딪힌 상황에서 지금 딱 최형준 선수가 조금 더 많아 보이거든요, 밑에서. 와, 컨트롤도 지금, 아, 이거 박지홍 선수가 빌드까지는 좋았지만 좀 저글링에 의해서 드론에 좀 잡히면서 좀 휘둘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면서, 아, 밑에 하나 남았어요. 근데 이거 또, 야, 이 저글링 바로 따네. 저글링으로 시간 그래도 잘 끌어줬어요. 또 이 남은 저글링 또 살려주면서 이후에 또 뮤탈이 또 빈집 올 경우에를 대비해서 한 번 더 써줄 수 있는 이 저글링들이고, 야, 역시 지금 박지홍 선수 카운터를 정말 잘 날려줍니다. 아, 근데 지금 이거는 저글링에 의해서 좀 피해보다 받는 피해가 좀 더 크거든요. 지금 뮤탈 숫자도 많지가 않아 좀 함부로 못 대들어요. 앞마당에 좀 미네랄 두 개를 채취하고 가스 채취 안 하고 있습니다. 아, 발업이 안 된 저글링이다 보니까 조금 어정쩡하죠. 아, 가스 차이가 좀 두 개가 납니다. 지금 미네랄이 부족하다 보니까 지금 박지홍 선수가 원가스 채취하고 있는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고, 지금 드론을 뽑자니 뮤탈리스크가 조금 위협이 되고, 뮤탈리스크 찍자니 좀 돈이 없고 지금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 됐어요. 박지홍 선수. 좀 어떻게 좀 저글링으로 좀 이득을 보려고 했는데, 아, 그것도 발업마저 안 돼서 좀 안 되는 상황이죠. larva가 놀고 있어요.
아, 이 지금 하나인데 지금 가스랑 미네랄이 없다 보니까 지금 scourge밖에 나올 수 없는 상황인데 제일 나오네요. 와, 최영 선수가 저저전 지금 2kill 했는 상황에서 자, 이로써서 2대1로 자, 리드를 합니다.